지금 체스 일 위는 누굽니까?
그 마그누스 칼슨이라고 노르웨이 사람이에요.
아, 마그네슘 칼슘이요?
아, 설마, 설마 마그네슘.
<laughs> 아니 내가, 아니, 내가 잘 모르니까.
아, 혹시나 무게가 있을 수 있으니까. 아, 아, 아.
아니 한 번도 여쭤보는.
네, 아니 그래도 마그네슘 칼슘.
네, 신선한 <laughs>
아, 신선했어요?
신선해요? 제가 그 뭐 요즘도 많이 돌지만 무한도전에서 버스 분위기 망치고 내린 이제 사브레로, 예.
아, 예.
그것도 많이 돌아요 요즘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어, what's your name? 싸브레? 싸브레를. <laughs> 아, 그러시네요. 두 분은 연인이세요? 아니에요? 아, 모르시는 분이니. 아, 이제 내려야겠네요. 예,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기사님 고맙습니다.
마그누스 칼슨. 저 만난 적이 있어요.
어, 진짜?
어? 어, 근데 어땠습니까?
그 제가 세계 체스 올림피아드 나갔을 때 어쩌다 보니까 같은 호텔에 묵게 된 거예요.
예. 어, 그래서요.
엘리베이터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 문이 열렸어요. 그 사람이 타고 있었어요.
어.
그냥 아무 말은 못 걸었어요.
아니, 근데 그 약간 퀴즈 갬블하고 진짜 비슷하네. 그 주인공도 그 진짜 실제 호텔에서 경기 그 준비하다가 그 세계 챔피언 만나거든요.
아, 그래요? 오.
예. 이게 좀 나이 제한이 없다고 하다 보니까 나이 차가 많이 나는 상대는 몇 살까지 난 상대하고 좀 경기를 해보셨어요?
이렇게 할아버지 분들도 많이 계시고
어.
아.
해서 원 칠십 대 분들과도 경기를 한 적이 있어요.
아, 칠십 대 어르신하고 경기를 해서 이기셨어요, 유빈 양이?
처음에는 많이 졌죠.
네.
근데 제가 그분이 주로 쓰시는 오프닝 같은 걸 좀 연구를 해가지고 언제, 어느 순간부터는 계속 이기기 시작했어요.
아니, 그 이제 오프닝이 이게 시작을, 예, 어떤 말부터 먼저 이렇게 어. 옮기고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딱 연구를 하셨구나, 유빈 양이.
네.